안녕하세요. 뉴스킨의 올바른 정보를 드리고 있는 카라정입니다. 저는 그 전에 굉장히 악건성 피부에 시달렸었고요. 뭐를 처벌처벌 굉장히 많이 발라도 속에서 이렇게 땡겨지는 그 기분 나쁜 증세들을 어, 온갖 화장품을 다 써도 해결되지 않는 걸 보고서 참 고민이 많았었는데, 누군가의 추천으로 쓴 뉴스킨 제품을 제가 알고 나서부터 그 건조증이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화장품이든 아니면 세안제든 고르는 그 기준들이 있다라는 걸 저는 처음 알았거든요. 그래서 그 기준에 대해 첫 번째 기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약산성이어야 될 것입니다. 자, 우리가 리트머스 종인데 약산성이라고 하는 건 노란 색깔 구간, 요 구간이 약산성 구간이고요. 화장품이고 우리가 씻는 제품이고 모든 몸에 바르는 모든 제품은 이 노란 색깔 구간에 약산성 제품을 쓰셔야 주름도 덜 생기고, 그 다음 탄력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기미잡티도 덜 생기고 피부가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데, 시중에 있는 것도 놀랍게도 이렇게 알칼리 구간의 제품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쓰는 제품에 대해서 테스트를 잠깐 해봐 드릴까 합니다. 첫 번째 비누. 자, 요거는요, 우리가 시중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빨래비누예요. 빨래비누. 빨래비누 이렇게 물에다 찍어서 제가 하나, 둘, 셋 하고 리트머스 종이로 이렇게 물을 묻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파란 색깔이죠. 네, 왜냐하면 때를 빤, 빼내는 그 강한 성질을 가져야 빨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염기성을 띠죠. 근데 빨래 비누니까 그렇다고 치는데, 요거는 또 하나 놀라운 거는 음, 설화땡 비누예요. 이거 아시죠? 이거 아껴놔서 엄마들이 그냥 얼굴만 씻고 몸은 절대 못 닦게 하고 이랬던 비누잖아요. 세 번을 똑같이 문질렀을 때 어, 이렇게 보시면 어, 똑같이 아까 빨래비누 성분하고 성분이 거의 비슷하죠. 그 놀래, 되게 놀라시더라고요. 아니 어떻게 이게 고급 화장비누하고 빨래비누 성분이 같을 수 있냐. 자, 요거는 그 아메땡 비누예요. 아메땡 비누, 꿀비누라고 하죠. 향은 되게 좋아요. 하나, 둘, 셋 똑같이 실험을 제가 해봐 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똑같죠. 자, 어떤가요? 빨래비누나 설화땡 비누나 아메땡 비누나 거의 다 똑같아요. 성분이 같은 성분으로 향기만 틀리고 색깔만 다르게 하고 포장을 다르게 해서 판매를 할 뿐이지 오리지널 성분은 다 비슷하다는 소리예요. 자, 요거는 아토피에는 이 비누가 좋아요 하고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추천했던 비누거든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 똑같이 했더니 이 비누는 물에 좀 틀려야 되잖아요. 병원에 추천받은 비누니까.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좀 옅지만 어, 거의 다 똑같은 염기성을 띠는 강한 알칼리 비누인 거죠.
자, 그런데 시중에 이런 비누만 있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이 백화점 일 층 매장에 가시면은, 어, 시슬리 아시죠? 시슬리 비누가 판매가 되는데 이 비누가 여자들이 쓰면 뻑이 가요. <laughs> 왜냐면 되게 촉촉하고 향도 일단 좋고 되게 고급지고 이 비누를 쓰면 촉촉해, 건조하질 않아. 이래서 이 비누를 쓰시는데 이 비누가 가격이 조금 있어요. 똑같이 하나 둘 셋. 왜 얘 비싼 이유가 있겠죠? 이 비누가 이렇게 보시면 똑같이 실험을 해봤더니 노란 색깔 비누 색깔이 나오는 거예요. 이 비누가. 이러니까 씻었을 때 되게 촉촉하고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도 불구하고 바디로션을 발라지 않아도 촉촉한 것 같아. 이렇게 얼굴도 안 땡겨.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. 그런데 어, 이게 비누가 십이만 원, 십오만 원이라면 여러분 사서 쓰실 수 있으실까요? 엄청 비싸죠. 네, 아마 이 케이스 값에 더 공을 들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요거는 뉴스킨 바디바예요. 뉴스킨 바디바를 자 이렇게 했더니 아, 천연 자몽향이 나거든요. 진짜 비누를 까면서 한참 동안 향을 맡아보고 쓰거든요. 이 향이 너무 아까워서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뭐가 다르니까 보여드릴 텐데 뉴스킨이 비누가 이렇게 노란 색깔입니다. 오히려 얘보다 더 노란해요. 자, 우리가 비누는 나 잘 안 써 하시는 분 있죠. 요즘 누가 비누를 세안하니? 폼클렌저로 세안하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지만 폼클렌저는 우리가 쓰는 그 식기 닦는 그 세제 있죠. 어, 조금 옛날 분들은 <laughs> 아실 거예요. 퐁퐁, 뭐 하이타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세제보다 더 강한 성분, 강한 계면활성제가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게 폼클렌저입니다. 그러니까 폼클렌저로 닦아서 이게 기름기 있는 후라이팬을 닦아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. 굉장히 뽀도득 잘 닦이거든요. 그래서 피부는 약산성 산도를 유지하는 비누를 세안하거나 화장품도 약산성을 유지하는 제품을 꼭 뉴스킨이 아니어도 쓰시는 게 너무너무 좋은데, 참고로 뉴스킨은 전 제품이 약산성이고 먹어도 되는 성분으로 만드는, 어, 화장품 회사죠. 이 비누를 이렇게 먹잖아요. 이게 먹을 수 있어요. 음, 남들이 제발 먹지 말라고 하는데 저